샤오미 휴대폰 충전 완전 무선화 추진. 중국 정부 오십 와트 무선 충전 공공화 추진에 따를 것. 샤오미가 휴대폰 충전에 있어서 충전 인터페이스를 없애는 완전 무선화를 일, 이 년 내에 실행할 것으로 예상된다. 샤오미는 최근 휴대폰 충전 관련 팬 공모를 진행하고 팬클럽 대표를 초청해 샤오미 엔지니어에게 충전에 관해 제안하는 소통 영상을 공개했다. 이에 따르면 팬클럽 대표는 중국이 최근 추진하는 오십 와트 수준의 무선 충전 제도화와 관련해 질문했는데 샤오미 엔지니어는 중국 정부의 무선 충전 제도화를 적극 지지하며 오십 와트는 낮은 수준이지만 중국 정부가 추진하면 따르겠다고 밝혔다. 또한 여전히 유선 충전은 현재 주류의 충전 방식이고 공공장소의 무선 충전 장치가 적고 출력도 약하기 때문에 미래에 무선 충전 기술과 생태계 조성이 이루어지면 핸드폰에서 유선 충전 인터페이스가 사라질 수 있다고 밝혔다. 여기에 내년 또는 후년 후 몇몇 제조업체에서 핸드폰 유선 충전 인터페이스를 없앨 수 있다고 전망했다. 한편 샤오미는 신속 충전 기술을 발표한 바 있다. 샤오미는 이백 와트 유선 충전, 백이십 와트 무선 충전 규격을 구현해 핸드폰 충전 시간을 팔 분까지 단축시켰다.